어우나 밥 먹자. 오, 난리 났네. 난리 났어요. 아이고, 아이고. 음. 여러분 안녕하세요. 최금숙입니다. 아, 오늘은요, 음, 묵은지, 묵은지에다가 묵은지에다가 배추, 그 다음에 파김치, 그 다음에 총각김치, 무 이렇게 길게 지인이 주셨거든요. 이렇게 넣어가지고 돼지고기 잔뜩 넣어서 지져봤어요. 저는 이거 좋아해요, 여러분. 이거는 진짜 맛있어요. 이렇게 해서 맛있게 먹겠습니다. 음. 그리고, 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리고 저기, 음, 두부, 손두부요. 어, 저기 계란에 부쳐봤어요. 이거를 왜 부쳤냐면요, 달래장이 있어서 달래장이랑 해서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리고 콩나물 하얗게 무쳤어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음, 뭘부터 먹어볼까요? 이건 잘라야 되겠다. 아, 이거는 아유, 다 튄다. 다 튀요. 잘라 먹어야 돼, 여러분. 응, 됐어. 그리고 파김치. 오, 크다. <gasps> 와, 파김치는 여기 밑에 있어요. 으아, 이렇게 해서 음, 고기랑 해서 맛있게 먹어볼게요. 와, 오늘은 날이 푹해요, 여러분. 내일부터 또 추워진다는데. 음, 제일 약하게 해놨는데 먹어볼게요. <clears throat> 과연 어떤 거를 먹을까요? 저는 두부를 먹어보겠습니다. 그래서 달래를 얹어서 음, 음, 맛있다. 음, 고소해요. 음. 음.
음. 음. 달래장이 엄청 맛있어요, 여러분. 아하. 와, 맛있어요. 음. 음. 반찬이 필요 없어요, 여러분. 김치 지진 거 있으면 석 달 열흘을 먹어도 안 질려요. 진짜 맛있다. 음. 음, 맛있다. 묵은지가 은근히 많아요.
꼭꼭 씹어 먹어야 돼요. 음, 맛있다. 국물. 국물을. 로운이가 안 오는데 여러분. 아, 아까 밥을, 돼지고기를 삶아갖고 같이 밥이랑 하나 말아 먹였거든. 그랬더니 <laughs> 배부르니까 안 오네. <laughs> 그냥 왜 안 온가고. 웃겨. 사람도 배부르면 먹는 관심 없잖아요. 강아지도 그러네. 많이 먹였어요. 밥을 많이 탔어요. 내가. 제가 국물에다. 저기 돼지 삶은 물에다 안 버리고 거기다가 지 밥 먹여 타가지고 잔뜩 먹였어요. 그랬더니 생각이 없네. 음. 음. 어. 엉코. 어. 와, 저는 파김치 담아서 이렇게 그냥 대충 파김치 담아갖고 이렇게 익혀갖고 묵은지 지져 먹어요. 음, 너무 맛있어요. 파김치. 음. 파김치 쌀, 파 쌀 때 많이 담아갖고 이렇게 해 먹어요. 음. 아, 뜨거. 어.
음. 맛있는데 단점이 금방 배불러요. 오늘 단점입니다. 어허. 음. 어허. 고기를 무지막지하게 때려 넣어요. 그래야 맛있어요. 야. 음. 어와. 음. 어렵다. 음. 더워요, 여러분. 덥습니다. 음. <coughs> 어우, 갑자기 뭐 간지럽지? 어, 뜨거워. 안 질려요. 음. 요새는 두부, 콩나물 이런 게 맛있대요, 여러분. 순두부 이런 거. 그래서 계속 먹고 있어요, 요새. 어우, 덥다. 이야, 덥다. 갑자기 덥네. 와, 뭐 한여름이나. 아, 날이 다, 다 풀렸어요. 내일부터 얼마나 추워지려나. 음.
음. 음. 아니, 못 먹어요, 여러분. 음. 다 먹었다. 그래서 음. 음, 묵은지. 오, 뜨거워. 이거 뜨겁다. 음. 음. 아, 아, 아유, 잘 먹었다. 아하. 아이고. 아우, 여러분 다 먹었어요. 야, 너무 맛있게 먹었다. <laughs> 이거 알, 알타리, 알타리 김치, 배추 김치, 파김치 이렇게 해서 돼지고기 넣고 부글부글부글 지졌어요. 찌개도 아니고 찜이죠, 찜. 음. 고기찜, 김치찜, 김치찜하고 콩나물무침, 계란무침, 두부 무침 두부 맛있네요. 그리고 달래장에서 같이 먹었더니 아, 너무 배불러요. 오늘도 맛있게 너무 잘 먹었습니다. 여러분도 맛있는 식사하시고 행복한 하루 만끽하세요. 여러분 안녕. 우리 노은이는 배부르다가 안 오네요. 여러분 안녕. 제가 배부르다고 꼼짝을 안 하네. 아, 안녕.